어. 얼음. 공중. 빠지고. 나야, 나. 쫄 같은 라인 쪽. 반대편으로 갔다. 일단 데리고 갈게. 어, 지금 데리고 가고 있어. 레이저야, 레이저. 오는 중 블랙홀. 빠져야 돼. 깨고. 전기 먼저 피하고. 그래, 끝났어. 뭉치고 헬파야. 어, 탭 깔았어. 확인. 오케이, 끝났고 빠지고. 오케이, 살릴 때 동안 그냥 딜 안 할게. 어, 천천히 할게. 바닥 조심. 오케이. 어글 다시 제대로 갖고 올게. 레이저. 다시 빡딜. 얼방. 빠지고. 피자. 얼음 쏜다. 얼음 빠졌고. 레이저. 이거 끝나고 전기 그 디버프 봐야 돼. 얼음 쏜다. 전기 디버프 보면서 빠져야 돼. 기력 위에 전기 디버프 잘 보고.
얼음 한번 쏜다. 오케이, 얼음 빠졌고. 이제 곧 끝날 거야 이거. 전기 아직 안 사라졌어. 아직. 오케이, 사라졌고. 마력장 뜬다 이제. 확인. 쓱싹이 거부터 해. 여기 다, 두 마리 다 있다. 이쪽에. 쓱싹이 오면 돼. 반피. 쫄. 쫄 개피. 레이저 조심. 쫄 하나 깼고. 쫄 하나 더 깨고 있어. 어, 확인 확인. 백문아 이제 와야 돼. 다시 와야 돼. 어, 전기 피하면서, 전기 피하면서. 오케이, 깨, 깨, 깨. 다시 돌려, 다시 돌려. 나이스. 이대로 그대로 유지. 얼가, 얼가, 얼가. 오케이, 확인. 얼가 깨. 깼고 빠지고. 거의 다 왔어 이제. 어, 짝피야, 짝피. 조심해 이제. 레이저 빠졌고. 짝피 나온다 이제. 짝피, 짝피. 쓱싹이랑 나랑 같은 라인이야. 살짝 왼쪽에 있어줘 네가 계속. 아, 이거 레이저 나올 때가 좀 위험한데 나랑. 내가 왼쪽 오른쪽으로 넘어갈게. 어, 그냥 내가 넘어왔어. shift 써서. 이게 이게 안전해 차라리. 전기 유지하고. 얼음 쏜다, 얼음 쏜다. 좀만 하면 끝나 이제. 아직 아직 붙으면 안돼, 붙으면 안돼. 레이저. 어, 끝났어, 끝났어. 버프 끝났어. 구체 나온다 이제. 빡딜 할 준비하고 팔 퍼. 쫄 나오는 거 잘 보고 위치. 어, 빡딜 가자. 빡딜 간다. 오케이, 빡딜 갈게. 구체 돌려 계속. 빡딜 가는 중. 어, 구체 돌려 그냥. 거의 다 끝났어. 어, 끝났어 이제. 거의 다 끝났어. 빡딜해, 빡딜해. 나이스.